30년이 아니라 이게 왜냐 계속 폭발하면 안 되니까 계속 부어야 되잖아요.
예. 네네네.
50년이 될지 100년이 될지 알 수 없다 이게. 그러면은 올해 태어난 애들은 앞으로 남은 인생을 평생 살면서 핵 오염수가 평생 방류되는 걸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네. 평생을. 예. 예.
아, 멋있다.
아, 자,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우리 정부는 보챘나? 예. 윤석열판 지곤조기. 아까 얘기하셨던 거예요. 예. 지곤조기. 뭐냐. 24일 날 바로 이제 내일인가요? 24일이 오늘인가요?
내일이죠.
내일이죠.
예.
방류 결정을 일본 정부가 했어요. 발표도 했습니다. 여기에 일본 아사히 신문은 국민의힘에서 내년 총선에 좀 지장이 없도록 할 거면 좀 빨리 해달라라는 요청을 했다라는 거예요.
진짜 일본 놈들. 아유, 진짜.
아, 정말 예. 근데 그럼에도 윤석열 정부는 무한한 애정과 신뢰를 보내고 인내를 갖고 선의를 기다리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좀 언급을 해봐 주시면
아유. 어.
예, 아까 전에 뭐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소스가 어디서 나왔는지는 우리는 모르죠.
좋겠습니다. 예.
아사히 신문 기자만 알 테지만은 기본적으로 아사히 신문은 매우 엄격한 취재 윤리를 가진 데예요.
소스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뭐 조작, 주작 뭐 이럴 가능성은 저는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보고 어디선가 뭐를 들었고 그거를 크로스 체크도 했을 것이다라는 가능성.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어디까지 진실인지 모르겠어 상당히 이제 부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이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두 가지 측면이죠. 하나는 정부 여당 특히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이거의 리스크, 예, 오염수 방류의 리스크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 쓰고 있구나.
예.
뭐 가짜 뉴스다 뭐라고 맨날 뭐 얘기를 하던 그거의 부분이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일본이 이제 배신 때리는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다라는 건데 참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국민의힘이 좀 안타깝다, 아쉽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예. 참. 예.
왜 그러냐면은 어쨌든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는 있어요.
예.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사실은 일본에 대해서 잘 알면은 8월 달에 무조건 방류한다라는 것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가서 이런 요청 안 해도 일본이 알아서 잘 할 거거든요.
네. 예.
이게
그렇죠.
그렇죠.
예.
좋고 나쁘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무적인 판단이 안 되고 이게 leak가 돼가지고 이렇게 본인들한테 리스크가 오게 한 것도 그렇고 무엇보다도 좀 집권 여당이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게 얼마나 우리한테 리스크가 있고 이거를 관리하고 좀 이런 국민들을 위해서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총선 걱정만 하고 있는 게 좀
네. 네. 예. 아.
화가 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 발언이 제가 진짜 귀에 딱 꽂혀요.
예. 예.
네.
지금 국민들은 생존과 생계의 두려움에 시달리는데 국민의힘 집권 여당은 내년 총선만 생각하고 있다. 요 이야기가 정말 가슴에 좀 와닿는 비판 지점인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이제 직격탄을 맞은 곳이 바로 일본의 수산업 그리고 어민들입니다. 그 관련돼서 좀 혹시 취재가 되셨나요?
아, 저도 이거는 뭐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본 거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나요?
예.
여기에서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그 2019년에 후쿠시마에 이제 갔다 왔어요.
예.
네네.
다녀오셨어요. 예.
예. 후쿠시마를 갔다 와서 그때는 이제 오염수보다는 그러니까 도쿄올림픽이 열리려고 하는데 그거와 앞서서 우리나라 선수단하고 응원단들이 방사능 오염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고 있고 음식에 대해서 그래서 이게
아. 네네.
아.
어디가 위험하고 어디가 안 위험한지 그래서 차를 렌트를 해가지고요.
네.
방사능 측정 장비를 차에 달고서
오, 직접 재면서.
차로 다녀서 이게
아.
예.
이제 GPS가 달려 있어서 어디 위치에 방사능 농도가 어느 정도가 된다라고 해서 아예 후쿠시마 맵에 방사능 맵을 그렸어요, 제가.
예예. 음.
우와.
예.
예예예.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직접 내려서 측정도 하고 그래서 제가 7박 8일 동안 이제 갔다 오고 그때 관련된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그랬는데 일단은 뭐 최근에는 제가 뭐 그분들은 보지는 못했습니다.
어. 예. 예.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 오염수 문제에 있어서는 일본도 반대 여론이 상당히 높은데 약간 체념 상태예요, 사실상.
체념.
예.
음.
그래서 지금 기시다 총리가 이틀 전에 이제 그 어업인 뭐 협회인가 뭐 그 회장
예. 예.
네.
사카모토 회장인가를 만났는데 거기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과학적 이해가 상당히 높아졌다.
네.
하지만 방류는 반대다.
방류는 반대다. 예.
과학적 이해가 높아졌다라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하고 비슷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방류를 했을 때 우리한테 직접적인 이해, 뭐 이게 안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이게 풍평 피해라고 하는 풍평 피해인가요?
음.
<laughs> 예, 그러니까 소문 피해, 뭐 이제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상당히 이제 우려가 된다, 뭐 이런 얘기를
<laughs> 예. 예. 음.
네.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데 저는 그것도 조금 비과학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비과학적이라고 하냐면은 예를 들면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2011년에 후쿠시마 오염수가 그러니까 그냥 걸러지지 않고 정제되지 않고 알프스를 거치지 않고 막 방류가 됐을 때에도 한국의 곳곳에 이제 바다에 설치해 놓은 방사능 측정기가 있어요.
예. 네. 네.
예.
예.
그거에 수치가 올라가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이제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이제 우리는 안심할 수 있어요.
음.
한반도 해역 내에서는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우려하지 않습니다.
예. 예예.
그러니까 저는 그 부분은 이제 우리나라 어민들이나 국민들도 생각할 필요는 있는데 일본 후쿠시마 앞바다에 있어서는 이거 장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 어업인들도 이거를 과학적 이해가 높아졌다라고 정말로 이게 믿을까?
예. 장담할 수 없죠. 예.
그 생각은 들어요.
음.
왜냐하면은 이게 30년 동안 방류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144만 톤, 뭐 한 140, 137만 톤 정도 있다라는 건데 알 수 없습니다.
예예. 예.
이게 언제 끝날지.
예예. 아하. 그 계속 흘러나오는 거잖아요.
예.
예예. 어느 순간 딱 이제 30년 방류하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여기서 간단하게 첨언을 하면은 제가 그때 갔을 때 전문가들하고 얘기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음.
지금 일본 내 그 원자력, 그러니까 원전이 폭발을 했잖아요.
네.
네.
예예.
그러니까 정말 냉각수가 이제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핵 연료봉에 싸고 있는 거를 물이 식혀줘야 되는데 이거를 못 하니까 이게 폭파해 버렸는데 이게 덩어리가 져가지고 막 잔해가 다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네. 폭파하고. 예예예.
그 상황에서 이제 지하수가 여기 밑으로 흐르고 그리고 이게 뜨거워서 이게 또 추가 폭발할 수 있으니까 물을 부어서 식히고 그래서 이제 오염수가 나오는 거거든요.
네. 예.
문제는 이 안에 있는 이 잔해, debris라고 불리는데 이 잔해들을 제거를 못해요, 지금. 왜 못하냐?
음.
가면 사람이 가면 죽어요. <laughs> 예.
사람은 죽죠. 예.
그러니까 일본 뭐 그러니까 얘기로는 그러니까 한 3, 4시간이면 사망할 수 있다.
아.
가면은.
방사능 그 자체만으로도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거기는 진짜 강한 방사선이 나오기 때문에 방사선 때문에 3, 4시간 만에 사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못 들어가요.
아 그렇구나. 예예. 음.
그래서 로봇을 보내봤어요. 야, 로봇으로 한번 우리가 이거 치워보자 라고 했는데 로봇이 갔는데 금방 고장났어요.
예. 예. 예.
방사선이 너무
기계도.
아.
강해가지고 기계가 고장이 났어요.
와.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2051년에 일본이 지금 이거를 폐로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예.
어떻게 폐로를 할지에 대해서 한 번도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도 답이 없어.
음.
얘네가 유일하게 지금 믿고 있는 거는 반감기가 있기 때문에 방사선이 좀 약해질 수 있어.
예. 예. 아니 반감기가 엄청 오래 걸리는 거 아닙니까? 반감기?
그거는 다 그 종류마다 다른 동위원소마다 다 달라요.
다 다르죠. 예.
그런데 플루토늄 같은 경우에 10,000년이 넘고요.
예. <laughs> 다
아이고야.
<laughs> 예, 뭐 그러니까 뭐 이게 다 뭐 수십 년부터 이제 뭐 엄청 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게 10,000 년인 거잖아요. <laughs> 예.
음.
것까지 다 있으니까 제가 거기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까지 제가 모르겠으나 어쨌든 지금 사람이 가면 죽는데 2051년에는 사람이 가면 안 죽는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네네. 으흠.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30년이 아니라 이게 왜냐 계속 폭발하면 안 되니까 계속 부어야 되잖아요.
예. 예. 네네네.
50년이 될지 100년이 될지 알 수 없다 이게. 그러면은 올해 태어난 애들은 앞으로 남은 인생을 평생 살면서 핵 오염수가 평생 방류되는 걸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예예. 네. 평생을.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조금 풀어나가고
예.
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측정할 수 없는 미지의 그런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좀 하면서 야당이 제대로 견제를 하고 질문했으면 좋았을 텐데 되게 저는 야당의 태도가 되게 조금 문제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예. 아. 네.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나온 모든 증거들을 부정하고 그러니까 다 알 수 없다.
예.
그러니까 어떤 뭐 IAEA도 못 믿고 모든 거를 믿을 수 없다라고 나오는 판국에 그 뭐 충북대 교수님이 이렇게 검증한 걸 발표하니까 그 교수가 뭐 국민의힘 공천 받으려고 줄 선 거 아니냐 가서 막 린치하고 막 야당의 대응, 야당과 야당 지지자의 대응이 굉장히 또 사람들을 설득하는데 되게 실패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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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예. 예.
그러니까 네, 사람들의 그런 그러니까 뭐 사회적인 합의를 이루기 위해서 과학적 증거가 꼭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이게 그 과학에 앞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이게 무한한 그런 프로세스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뭐 충분한 소명이나 이런 게 없이 야당에서도 되게 조금 좀 강하게 대응하는 데만 집중해서 선명성을 강조하니라 오히려 조금 사실관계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포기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 네. 예. 그쵸. 예. 예. 그러니까 같은 말인데 결국은 과학적으로 뭔가 안전하다라는 말과 시민들에게 안심해도 된다라는 건 전혀 다른 층위의 얘기인데요.
그렇죠.
예, NHK에서도 그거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면서 일본 어민들의 어떤 두려움을 아주 보도를 한 것 같아요.
예.
특히나 저는 이제 이번에 오염수 방류의 문제는 인류 보편적인 문제라고 생각도 들고 태어나지 않은 방금 말씀하신 미래 세대들 그들은 선택권이 없었거든요. 근데 앞으로 30년, 50년 아마 그 우리가 가지 않았던 길에 오롯이 그 피해의 위험성에 노출되어야 되고요. 또 인간만이 아니라 비인간 생명체, 지금 이것이 흘러나갔을 때 이 생태계 생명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그들의 피해에 대해서는 누구도 걱정하거나 고민하지 않는다라는 거, 이것이 과연 우리 정치에 진짜 그 민낯이고, 예, 우리가 또 이런 민낯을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좀 부끄러움이 들기도
예, 맞습니다.
요거 한마디만 좀 말씀드릴게요.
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좀 팩트에 기반을 하고 제가 어떤 뭐 핵의학과 무슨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런 의분들의 의견과 듣고 합리적으로 이제 판단하는 건데, 일단 우리 해역에서 잡히는 어떤 수산물에 대해서는 뭐 굳이 너무 염려하실 필요
네. 네. 예. 네. 네.
아직까지 과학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있다는 건 드러난 건 없고.
예, 그러니까 2011년에 방류됐던 거는 알프스를 거치지 않고 막 방류가 됐어요. 한 4년 동안 방류가 됐는데 도쿄전력하고 일본 정부가 진짜 나쁜 놈들인 게 뭐냐면은 짧게 <laughs> 말씀드리면은 이거 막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야 주가 그러니까 민영 회사거든요, 도쿄전력이.
예. 예. 예, 예. 음. 네.
그래가지고 못하게 했어요.
아.
아이고 세상에나.
예, 이거를 그러니까 아예 그 사실을 부인을 했어요.
야.
그때까지는 2011년부터
어.
네.
2014년까지는 핵 오염수가 야 바다로 막 방류되고 있어라는데 그거 자체를 인정을 안 했어요, 얘네들이.
예. 음.
아이고.
근데 나중에 뒤늦게 인정을 하고 야 이제 막을게. 그런데 4년 동안 엄청나게 쏟아졌거든요,
그럼
예,
이게.
경주와 울진에서
예.
예.
오염수를 방류하는 것도 <laughs> 너무 너무
예. <laughs> 예.
아니요, 경주 울진 <laughs>
치졸한 복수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제가 너무 치졸했습니다.
그거는 다른 게 뭐냐면은
네.
예.
거기는 이제 경주나 울진이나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거는 그러니까 핵 연료봉이 쌓여 있고 요거에 냉각수를 한
냉각수죠.
그렇죠.
예.
거니까 이거는 약간 그냥 씻은 물 정도예요.
처리한 거. 네. 네.
이를테면은. 근데 그거는 그냥 오염수 그 자체예요. 왜냐면 핵
아우,
저 사고
연료봉이 있는 거니까
어떡해.
오염수라고 보죠.
예.
사고 오염수라고 보니까 완전히
예. 예.
그니까요.
다른 겁니다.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은 어쨌든 한반도 해역에서 잡히는 거는 너무 염려하실 필요 없다라는 건데, 저는 후쿠시마 수산물에 대해서는 아직 100% 신뢰하기 어렵고, 예전에 뭐 이를테면은 108배인가 뭐 몇 배 우럭도 잡혔죠.
예. 네, 네. 음.
세슘이 굉장히 높은
예.
그랬습니다.
것도 그게 옛날에 방류했던 것들이 영향이 있는 거거든요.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후쿠시마 오염수, 그러니까 수산물에 대해서는 일본 한국 정부가 지금 수입 안 하겠다고 하고 있잖아요. 윤석열 정부 내에서는 절대 안 하겠다라는 건데 이미 과학적으로 안전됐다라고 IAEA가 인증했다고 대통령이 얘기를 하는 순간 우리는 수입 안 할 근거가 다 무너졌어요
예. 네.
그렇죠.
지금.
그렇죠.
근데 저는 너무 빡치는 게 일본이 옛날에
예.
음.
체르노빌 폭발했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일본이.
예, 체르노빌 폭발했을 때 체르노빌 엄청 멀잖아요.
예예. 어.
하늘에 비행기를 띄워가지고 원자력 그런 방사능 수치를 미묘하게 변한 걸 재서 러시아와 유럽의 농수산물 수입을 중단하고, 예, 일본 전체 하원이 모두 결의해서 안 된다.
어. 예. 예. 아 그랬나요? <laughs> 예. 아.
아니 자기네들은 아니 엄청 멀잖아요.
네 예.
지구 반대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자기네들 그래놓고 한국에서 문제 제기하는 거는 전혀 듣지 않겠다라고 나오는 거는 이게 참 좀 그렇습니다.
예예. 음. 그러니까 그런 지점에서 일본은 러시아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히 지적했고 과학적으로 내부적으로 검토해서 비판도 했잖아요.
이게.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수산물에 대한 부분들 이제 WTO가 만약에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일본으로부터 제소를 받아. 그래서 왜 우리 농산물, 수산물, 우리 수산물 왜 수입하지 않느냐? 요거 가지고 만약에 지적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통상 전문가들 얘기로는 그러니까 지난번에 WTO 제소를 했을 때 1심하고 2심하고 판결이 달랐어요.
예.
1심은 한국이 졌고 2심은 한국이 이겼거든요.
예. 이겼어요.
아.
1심이 졌던 이유는 특정 국가에 대해서 특정 지역에서 나온 거에 대해서 근거 없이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였고 우리가 그래서 2심에서 이겼던 게 논리가 뭐였냐면은 이 일대 자체가 다 오염이 됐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안전을 담보할 수 없다라는 논리로 해가지고 이겼던 거예요.
네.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뭐 이 상황이 돼서 만약에 WTO가 아니 그러니까 일본이 한일 관계가 안 좋아져서 WTO 아니면 한국의 뒤통수를 쳐서 이제 WTO가 간다라고 하면은 이미 과학적으로 안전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가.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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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여지를 남겼어요. 어제 국무조정실에서는 우리가 방류를 찬성하거나 지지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했지만은
<laughs> 예.
네.
사실상 찬성하고 사실상 반대한다고 얘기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매우 높은 확률로 깨졌다.
예예예.
우리가 2심에서 이겼던 우리의 논리를 스스로 다 허물었다라고 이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일본의 내로남불에 대해서 직접적인 거를 하나만 짧게 말씀드릴게요.
예.
1993년에 러시아가 블라디보스톡 남동쪽에 190km 동해상입니다.
예.
동해상에다가 이제 액체성 폐기물을 버려요. 한 900톤 정도를 버려요.
엄청 버렸네요.
예, 뭐 900톤이면 어쨌든 자 버리니까 일본에서 이제 난리가 났어요.
예. 예.
난리가 나서 이게 러시아 주일 러시아 대사관 가서 막 항의 시위하고 그런
아. 예.
어.
다음에 당시에 일본 총리가 보리스 옐친을 일본으로 부릅니다.
오. 예.
네.
그래서
불러요?
<laughs>
아,
양자회담을 해요.
예.
야.
양자 그 다른 이슈도 있었겠죠.
예, 그렇죠.
음.
그런데 그러면서 강력 항의를 해요.
네.
네.
그러면서 그 일본 총리 이름이 뭐였더라? 그 총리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는 우리나라의 안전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환경에 심각한 위해를 줄 수
예.
아.
네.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공동조사도 이끌어내고 막 그렇습니다.
아.
아.
그리고 1972년에 런던 협약이란 게 처음 생겼어요. 이 런던 협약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폐기물들을 바다에 버리면 안 된다라는
예.
네, 네.
국제 협약이에요.
음. 음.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1993년에 이 일이 있고 나서 일본이 주도를 해가지고 모든 핵 폐기물은 버리면 안 된다라고 개정을 했어요.
네. 네. 예. 예. 안 된다.
일본이 주도를 해가지고.
오.
자, <laughs> 그런데
아, 뭐야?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있어.
<laughs>
그랬는데 얘들이 러시아 애들이 버린 게 900톤이거든요.
예. 예.
네.
저준위 이제 방사성 폐기물.
예.
일본은 지금 134만 톤이에요.
와우.
1,500배를 지금. <laughs> 근데 일본의 논리가 뭔지 아세요?
야.
뭐예요?
런던 이 협약에 우리는 저해가 안 된다.
예.
음.
그러니까 이 런던 협약은 배로 가가지고 버리는 거고 우리는 육지에서 직접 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런던 협약에 해당이 안 된다고 지금 일본이
네. 야
정말,
주장을 하고 있어요.
참. 예.
배신의 명수입니다.
정말. 야, 역시 나라는
일본은 이랬어. 네.
음.
강대국이어야 되는군요.
아유 아니 근데 우리가 맨날 보통 이제 일본, 일본 하면은 이미지가 있잖아요.
예.
일본 정부가 하는 짓들 보면 얍삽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요런 게 바로 이제 일본 정부가 하는 일들이 얍삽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아무튼 지금 이 문제를 놓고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까지 분개하는 것은 앞서서도 얘기했지만은 이런 것들이 일본의 내로남불을 통해서 일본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또 바다 해양이나 여러 가지로 우리가 알 수 없는 미중의 그 두려움의 길을 걸어가게 됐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좀 우리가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고 밖으로 내로남불 진짜 화가 많이 납니다.
네. 아유, 정말 안팎으로 내로남불이 너무 많아요.
자, 이제 그래서 우리가 옥소폴리틱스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한 또 우리 정부의 태도에 대해서 어떻게 또 봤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잠시만요. 지금 뭐 나오고 있을 텐데요. 253명을 저희가 조사를 했는데요.
네.
당연히 이제 반대가 54.8%로 아주 강하게 높은 상황입니다.
네.
정치 성향별로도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진보와 중도 진보 그리고 중도까지 포함해서 반대가 굉장히 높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사실 정부에게는 굉장히 불리한 이슈로 볼 수 있는 거죠.
음.
중도 보수에서도 찬성과 보류가 반반 정도고요.
예.
보수 진영에 와야 이제 찬성이 40% 수준으로 비교적으로 높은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화면에는 나이대별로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예.
나이대별로 보면 그 10대, 20대에서는 약간 20대에서는 약간 찬성이 높아요. 되게 특이하죠.
예.
하지만 보류가 더 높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가 더 높고 30대부터 50대까지는 반대가 압도적으로 높은 상황입니다.
네. 압도적이네요. 예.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반대와 보류가 압도적으로 높아요.
음.
찬성하는 여론 자체가 우리나라에는 별로 없는 상황인데요.
예.
진보 댓글 한번 보시면요.
예. 예.
문제가 없어도 반대. 분명히 막을 수 있는 사건인데도 왜 찬성해 주냐, 반대다.
음. 예.
이거 사실 찬성할 이유가 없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laughs> 아주 두 번째 아주 깔끔합니다.
예.
찬성할 이유 없음. 그리고 이거 지금 중도 보수, 중도 진보 나오고 있는데요.
<laughs> 예.
중도 진보도 이걸 왜 찬성하고 싶은지 일본의 암 발병률도 엄청 높아졌다는데 점점점.
음.
그리고 두 번째도 여기 나오는데 과학적 근거가 없다고 해서 당연히 방류해야 되는 이유는 아니잖아요.
이거 왜 우리를 설득 안 하냐?
예, 예.
정부가 좀 설명이나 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중도인데 중도도 진심으로 안전하다면 일본 어민들 왜 반대하냐?
아. 예. 예.
그 다음 중도 보수인데요. 중도 보수에 여긴 보수네요. 보수에서는 약간 이제 이 댓글이다 보니까 자극적인데 다음이에요. 뭐 과학적 근거도 못 내세우는 미개한 조선인들 느그가 찬양하는 문재인 정권 때도 문제 삼지 않았다 하면서
아이고. 예.
찬성이다 이런 반응들이 있습니다.
예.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제 의견이 아니에요.
예.
이게 댓글이다 보니까 약간 언어가 약간 자극적이에요.
예. <laughs> 네.
<laughs> 제 의견 아닙니다.
네, 이글 보시고 또 괜히 또 화내지 마시고요.
네, 예, 화내지 마세요.
그냥 예, 댓글은 댓글일 뿐. 예, 여러분. 예.
예, 그렇습니다.
뭐가 또 있어요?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뜨거웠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